지붕, 지붕 닦아줘야 돼.
응, 한번 다 꺼봐.
휴지 좀 주세요.
네, 네, 일로 와.
나오셔야죠.
제가 나오, 나와야 되나요?
예, 나가셔서 소리를 들어봐야죠. 강아지 풀어놔야 되는데.
풀어놓, 풀어놔요?
그래 소리를 테스트할 수가 있어요.
네. 이걸 다들 준비를.
잠깐만요. 가지고.
연, 연두는 나오죠. 연두는 나오죠. 연두는 나오죠.
네, 카메라.
어.
야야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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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어, 보냈다.
감사합니다.
와. 네.
많이 줄여서 여기까지, 이 문까지 나가죠.
어. 여기가 닫으면,
예. 세게 닫아봐요. 아예.
어, 세게 닫으면.
예.
네. <gasps> 예.
잠시만요. 이렇게 카메라 이렇게 있어서 조심히 갖고 가시면 안 되고.
음.
열어, 열어.
지금 안에 여셔서, 여셔서 소리가 좀 났던 거죠. 지금.
예.
지금 닫은 상태고.
이 집은 어느 집인가?
이 문 여신 거고, 이제.
예.
이 닫은 거고.
예.
허, 좋습니다.
차이가 많이 나죠. <laughs> 예, 외부에서 소리가 안 나면은 개들도 잘 안 짖어요.
좋습니다. 그런, 그런, 뭐, 그럴 것 같아요.
예.
어우, 이거 완전 좋은데요?
그리고 번호.
어? 아, 맞아. <laughs>
예.
응. 이거를 떼어보세요, 자석인가.
네, 그 자석, 자석이에요, 이거. 이거 떼, 떼버려야 될 것 같아요.
응, 한번 떼보세요. 응.
일단은 너무 완전 조용한데요?
그래요?
네, 완전 조용해요.
됐어요. 이제 집에 가야지.
들어갈게요. 네.
네. 이제 쳤어요. 됐어.
하나. 넌 제일 말리 안 말썽꾸러기. 야, 일로 와. 너 또 들어와. 야, 일로 와. 일로 들어가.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쟤 또 나왔어. 자기 집에 들어갔어.
아, 들어가, 들어가. 나가, 나가.
야, 이쁜 짓 하네.
나오지 마. 나오지 마, 나오지 마, 나오지 마.
예?
얘는 이,
아, 제가 볼 때는 쟤네들 못 오게 일단은 이렇게 해서 뭐 여기다 받쳐서 이거 굳, 굳기 전까지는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요. 뭘 그냥 뭘 쌓아놓게 저희가.
응. 예, 저런 거 여기다 받쳐놓으면 될 것 같은데 그런 걸 안 쓰러지게 놓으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이거 네, 한번 세보시고요.
네.